안녕하세요. 나문입니다. 이천이십삼 삼월 이사의 나쁜 날짜입니다. 어, 현재 사용하는 이름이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감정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월 달에 이사하면 안 되는 날짜입니다. 우선 이제 월기일, 뭐 복단일, 양공기일, 제사불에는 이사를 해서는 안 되는데요. 삼월 달에 일단 이사에 좋지 않은 날짜입니다. 일단 삼월 이일 목요일 기미일, 양력, 양공기일입니다. 삼월 삼일 금요일 경신일, 복단일로 나쁘고요. 삼월 사일 토요일 신유일, 제사불이로 이사에 나쁩니다. 제사불이라고 하는 것은 만사가 여의치 않다 이런 뜻입니다. 삼월 오일 일요일 임술일, 월기일로 나쁘고요. 삼월 십이일 일요일 기사일, 복단일로 이사에 나쁩니다. 삼월 십사일 화요일 신미일, 일단 월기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삼월 달에 이사하면 안 되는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목요일 계유일, 제사불이로 이사에 좋지 않고요. 삼월 십구일 일요일 병자일, 제사불이로 이사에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무인, 무인일, 이제 복단일로 이사에 좋지 않고요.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기묘일, 제사불이로 좋지 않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어, 일요일 계미일로 이사에 좋지 않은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일요일 계미일 월기일, 그 다음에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을유일 제사불인 복단일로 이사에 나쁘고요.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 무자일 제사불로 이사에 나쁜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삼월 달에 이사해서는 안 되는 날짜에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사 날짜를 잡는 방법은 첫째, 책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둘째, 생기복도표상으로 화일 절명일은 이제 피하고요. 본명일은 이사를 절대 하지 않고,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참고사로 고려하시고, 어, 자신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공망일에는 이사하지 않고요. 사주상으로 좋은 날짜 이사하고 황도 시간에 이사하고 이런 순서대로 이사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기복도표를 보시고 요 남자 여자 생기복도표를 보거든요. 여기서 이 붉은색으로 표시된 화일과 절명일은 일단 이제 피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요 붉은색으로 표시된 화일과 절명일은 일단 피해야 된다. 그래서 여자분이 지금 서른여섯, 어, 스물여덟, 서른여섯, 마흔네, 쉰둘, 육십 살, 칠, 육십팔 세 이렇게 되신 분들은 여기 축인일과 수례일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축은 소띠날, 인은 범띠날, 술은 개띠날, 해는 돼지띠날을 의미합니다.
공망일에는 이제 이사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자신이 태어난 날짜를 기준입니다. 태어난 날을 기준해 가지고 공망일에는 이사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일에 태어난 분은 요 입묘가 공망입니다. 공망. 그러니까 이는 범띠날이고 묘는 토끼띠날이니까 이날에는 이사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주상으로 좋은 날에 택일한다. 뭐 사십사 여성 기준에서 보면은 경신생이니까 경신이 본명일이에요. 또 임오일에 태어났으니까 아까 공명도파를, 공명도표를 보시면은 신일과 닭들이 공망으로 나와 있으니까 피한다. 근데 사십사 세 여성은 이제 이 생기복도표를 보시면 뱀띠리 복도길로 좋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삼월 십이일 일요일 기사일 양력은 이제 만약에 복단일이기 때문에 이 날짜는 이사하면 좋지 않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이제 이 뱀 기사일이 사주상으로 보면 재물운세가 좋은 날이거든요. 뱀이 천을 귀인 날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재물운세가 좋은 날이지만 복도길로 이사에 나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 무료로 풀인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종가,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 가람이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